대한민국에서 목돈의 기준이라고 하면 대다수가 이제 1억을 많이들 얘기를 하시거든요. 혜정 씨도 주머니에 이렇게 한 장씩 들고 있잖아요. <laughs> 괜찮아요. 저도 없어요. 근데 갖고 싶잖아요. 이걸 만드는 방법을 이제 제가 알려드릴게요. 대신 그 앞에서 우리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면 안 돼. 과거에 이제 그런 얘기를 좀 해드려 볼게요. 지금 고양이 두 마리가 있죠, 앞에. 고양이 두 마리는 흰 고양이, 검은 고양이, 즉 흑묘, 백묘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중국의 역대 주석 중에 가장 존경받는 주석이 누군지 혹시 알고 계세요? 대다수가 마오쩌둥을 이제 많이 얘기하지만 아니에요. 마오쩌둥 그 다음 주석이었던 덩샤오핑을 이제 사람들한테 엄청 많이 존경을 받는다라고 해요. 왜냐면은 중국은 무슨 국가예요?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고 중국은? 그렇지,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예요. 그러면은 공산주의 국가라는 거는 어찌됐든 주석 밑에 당원들이 있었고 그 당원들이 중국 전체를 이제 관할을 하는 사회주의 체제의 아주 혁명적인 이제 국가인데, 덩샤오핑이 주석으로 이제 행했을 때가 과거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 1960년대, 50년대에 주석으로 했었어요. 중국이 세계 2위까지 올라온 건 사실 얼마 되지 않았어요. 혜정 씨가 생각을 했던, 얘기를 했던 그 표현처럼 중국 1950년도에 중국은요, 아이러니하게도 대한민국보다 못 살았어요. 정말 더러웠고 정말 못 사는 국가. 그러면서 그 국가, 그 시절에 주석이었던 게 이제 덩샤오핑인데, 덩샤오핑이 뭐라고 했냐면요, 중국 국민이 잘 사는 데 있어서 민주주의이 어떻고 공산주의이 어떠냐, 경제만 발전을 해서 국민들만 잘 살면 되지. 그 당시에 그 공산주의 체제 안에서 덩샤오핑의 이러한 발언은 정말 말이 안 되는 발언일 정도로, 근데 그 당시에 그렇게 발언을 하고 덩샤오핑이 제조업을 엄청나게 세계의 이제 공장 역할을 했죠. 제조업을 엄청나게 발전을 시키면서 중국이 갑자기 GDP가 확 올라가 버려요. 그러면서 중국 국민들이 잘 살게 돼버리는 가장 시초가 이제 덩샤오핑 시대였다. 그럼 덩샤오핑이 얘기했던 그 시절에 이제 그 얘기 자체가 흑묘 백묘 이야기를 빗대어가지고 얘기가 나왔던 건데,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속담 있잖아요. 뭐로 가도 서울로만 가면 된다. 우리는 뭐로 가도 1억만 만들면 된다. 그거를 좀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정말 쉬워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매달 833만 원씩 1년 저축하면 돼요. 방금 욕하려고 한 것 같은데? <laughs> 쉽지만 불가능하죠. 자, 그럼 제가 방법을 좀 바꿔드릴게요. 요건 어때요? 83만 원씩 10년 저축하기. 가능은 하죠. 근데 누군가는 뭐 이것도 힘들 수도 있고요. 그럼 제가 더 선택지를 늘려볼게요. 80, 70, 60, 50, 40, 30, 20, 10만 원. 그러면은 당연히 저축 금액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내가 저축 기간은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게 1억까지 만들어지는데 시간. 근데 그 중에 한 달에 그래도 30만 원은 저축하지 있잖아요. 자, 그럼 30만 원을 빗대어 보면은 몇 년이 걸린다고 했어요?
27.7년. 자, 지금 제가 여기서 얘기를 드리려는 포인트는 딱 하나예요. 모아서 만드는 saving의 관점이 있고요. 론의 관점이 있어요. 대한민국은 대출이 너무 잘 돼 있잖아. 그러면은 론의 관점은 뭐야? 일단 1억 땡겨. 그럼 1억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1억 땡긴 다음에 그거를 갚아가. 그리고 나서 매달 내 주머니에 30만 원씩 갚아가. 그럼 어찌됐든 매달 30만 원씩 저축을 한다 하더라도 내 주머니에 30만 원씩 나가는 거고, 1억 땡긴 다음에 내가 30만 원씩 갚아가는 것도 어찌됐든 내 주머니에 30만 원씩 나가는 건 똑같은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어떤 게 더 효율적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보세요. 네이버 적금 계산기를 돌렸을 때, 대출 계산기 그랬을 때 1억을 먼저 땡겨. 먼저 받아. 그리고 나서 내 주머니에서 한 달에 30만 원씩 나가게 해. 그랬을 때 전체 다 상환하는데 걸리는 시간 몇 년 나온다고요? 60년. 우리 내 주머니에서 30만 원씩 나가는 거 똑같아요. 1억 만드는데 지금 얼마 걸린다고요? saving은 27.7년. 근데 론은 그것의 2배인 60년이 걸리죠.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얘기를 드려볼게요. 금융에 있어서, 재테크에 있어서 맞다 틀리다 있다 없다? 없다 라고 했죠. 자, 그러면은 저축은 맞는 거고 론은 틀린 건가요? 아니에요. 이것도 맞을 수도 있어요. 왜? 대한민국은 앞에서 얘기했던 부동산이라는 게 있잖아. 일단 1억 대출을 받은 다음에 부동산을 사요. 근데 그 집에서 이제 부동산을 산 다음에 그 집에서 살고 있겠죠. 거주를 하겠죠. 그랬는데 시간이 지났는데 부동산 가치가 올라왔어. 그래서 그 부동산을 팔아. 그런 다음에 그거를 대출을 상환을 해. 그러면 차액만큼 남겠네. 그럼 이건 맞는 거 아니에요? 저축하는 것보다? 그렇죠. 즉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결국에는 내가 이것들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맞냐 틀리냐가 결정이 될 뿐인 거지, 단순히 저축은 맞고 대출은 틀리다, 이 개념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무조건 아닌 건 있어요. 뭐가 아니냐면은 B2 대출 땡겨. 그리고 코인이 됐던 주식이 됐던 투자를 해. 그러면은 그거는 무조건 틀려요. 자, 간혹가다 그런 얘기들 하는 친구가 있어요. 회계학적으로 자산은 자본 플러스 부채예요. 자본은 자기 자본, 부채는 타인 자본. 그럼 이거는 타인 자본, 부채는 대출은 타인 자본인 거고 이걸 바탕으로 굴려가지고 불리면은 내 자산이 늘어나는 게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욕해도 돼요? <laughs> 아니에요. 자, 이거는 기업들만 가능해요. 기업들만. 왜냐하면은 기업들은 사업 목적으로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 대출금을 가지고 사업에다 쓰겠죠. 그리고서 대출 이자 나가는 게 전부 다 기업 입장, 법인들 입장에서는 비용 처리가 가능해요. 그러면은 법인세가 절감이 돼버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업 목적 자금으로서 쓰는 대출은 이제 가능하나 일반 개인이 대출을 받아가지고 B2를 한다. 그래서 B2를 하는데 수익이 잘 나. 여기서 수익률은 5% 10%야. 근데 대출 이자는 3%야. 그럼 차액만큼 내가 먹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면 절대로 날 수가 없다. 왜? B2가 되는 순간 어찌됐든 대출에 대한 이자는 매달 나가죠. 매달 나가는데 대출, 우리가 투자하는 그 시장 경제는 계속 흘러가요. 그럼 잘 될 때도 있지만 안 될 때도 있겠죠. 그럼 안 될 때 어떻게 버텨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제가 앞에서 투자와 투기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얘기를 드렸는데, 혜정씨 제가 투자를 알려드릴게요.
근데 무조건 100% 수익 나는 투자가 가능해. 하고 싶으세요? 나한테 얼마 줄 거예요? 내가 알려주면? 자, 100% 가능한 투자 다 알고 있어요. 누구나. 어떻게 하는지. 두 가지만 있으면 돼요. 첫 번째, 여유자금 가지고 하면 돼요. 두 번째, 시간 투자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무조건 수익이 나요. 근데 대출로 빚투를 한다라는 건 대출을 받아가지고 내가 투자를 한다는 개념이죠. 그러면은 여유자금을 가지고 한 게 아니네. 첫 번째는. 두 번째는 내가 대출 이자를 매달 내야 되는데 수익이 안 나면은 마이너스가 그대로 돼버리죠. 즉 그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돼? 심리가 불안해지고 쫓기게 되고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뇌동매매, 즉 경제 흐름의 시간의 가격 변동에 따라서 계속 내가 자꾸 미스나게끔 투자를 하는 투기가 돼버릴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빚투는 절대 틀린 게 맞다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가 사실상 1억 파트였지만 갑자기 이제 생각난 건데 대한민국에서 자수성가형으로 성공을 하신 분들 되게 많아요. 그 분들 중에 이제 한 분이 얘기하셨던 건데 빵원에서 1억이 되는 거랑 1억에서 10억이 되는 거랑 10억에서 100억이 되는 거랑 어떤 게 제일 쉬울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쉬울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어려워요. 제일 쉬운 거는 10억에서 100억이 되는 게 제일 쉬워요. 돈이 돈을 불러요. 자, 스노우볼 효과라고 하는데 혜정씨 돈이 돈을 부르는 건 모르겠지만 어렸을 때 눈사람을 만들어 보지 않았어요? 눈사람 만들면은 처음에 눈덩이 요만하게 만들지 않아요? 잘 뭉쳐져요? 안 뭉쳐지죠? 근데 그거를 계속 살을 붙여가지고 눈에 살을 붙여가지고 키워야 되는데 잘 붙어요? 안 붙죠? 근데 이게 어느 순간 커지면은 그걸 가지고 그냥 휙 불려버리면 이만하게 바로 커져버리잖아요. 그게 이제 스노우볼 효과라고 해요. 결국에는 내가 돈이 돈을 부를 수 있게끔 어느 정도 자금을 형성하면은 그거를 그냥 휙 불려버리면은 자산은 알아서 불어나는데, 대한민국에 있는 젊은 친구들은 1억까지만 만들면은 그 1억에서 10억 되는 거는 그래도 좀 더 쉽고 10억에서 100억이 되는 건 정말 쉬운데 1억까지 가기도 전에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다 쓰면서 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야. 와, 1억까지만 모으고 1억을 가지고 10억까지만 만들면은 그 이후부터는 본인이 쓰고 싶은 거 다 쓰면서 살아도 충분히 쓰는 속도보다 불어나는 속도가 더 크기 때문에 여유롭게 살 수 있는데, 그 1억을 만들지도 못하고 항상 쓰고 모으고 쓰고 모으고 쓰고, 특히나 내 집 마련 한동안 지르다가 더 이상 부동산 안 된다라고 하니까 이제 외제차를 지르고, 그러면서 율로적으로 살고, 그러면서 너무나도 쉽게 쓰고 사는 게 현실이죠. 그러면서 그 친구들은 항상 본인이 하고 있는 행동은 생각하지 않고 항상 환경 탓, 남 탓, 외부 탓만 하면서 살아가죠. 그 친구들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 친구들은 안타까운 친구들이에요. 왜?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바꿔서 얘기하면 혜정 씨는 여기 온 얘기를 듣는 혜정씨는 운이 좋은 거일 수도 있겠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혜정씨 머릿속엔 딱 하나만 생각하면 돼요. 평생 소비, 평생 소득을 얘기를 했었고, 그걸 바탕으로 앞으로 다가올 미래가 너무 답이 없다 이제 인지를 하셨고, 그럼 1억 플랜에 대해서 얘기를 들으시면서 나는 수단과 방법 안 가리고 무조건 1억을 만든 다음에 1억을 바탕으로 10억, 100억을 만든 이후에 그 이후에 여유롭게 살겠다라는 마인드만 먼저 탑재를 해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유자금을 바탕으로 시간 투자만 하면은 수익은 무조건 100% 확실하게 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은 이것까지만 먼저 인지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